안녕하세요. 사각사각 종이이모예요. 오늘은 종이이모와 함께 술래 인형을 접어볼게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준비물은 색종이 4장, 풀, 가위, 사인펜입니다. 검정 색종이를 대문 접기 해주세요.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반을 접었다 펴주세요. 이 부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접은 다음 위로 올려주세요. 양쪽을 아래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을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양쪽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 뾰족한 부분을 안으로 조금만 넣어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반을 접어주세요. 가위로 둥글게 잘라주세요.
모서리 부분을 조금씩 접어주세요. 반을 접은 다음 또 반을 접어주세요. 옆으로 돌려서 반을 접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른 부분은 나중에 팔과 다리를 만들 거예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모서리 하나를 계단 접기 해주세요. 양쪽을 귀가 될 수 있게 조금씩 접어주세요. 얼굴을 머리에 댔을 때 잘 맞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노란색 색종이를 3등분 해주세요.
3분의 1만 잘라주세요. 좁은 쪽으로 대문 접기 해주세요. 양쪽으로 조금씩 벌려주세요. 위로 반을 접어주세요. 주황색 색종이를 색깔면이 안으로 가게 대문 접기 해주세요. 양쪽을 3분의 1씩 접어주세요. 끝부분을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양쪽에 하얀 부분을 뒤로 접어주세요.
이 부분에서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 양쪽 주름을 조금씩 펴서 눌러주세요. 적당한 길이만큼 가위로 잘라주세요. 아까 쓰고 남은 살색 종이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반을 접은 다음 한쪽 끝만 계단 접기 해주세요. 살짝 당겨주세요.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손바닥 모양으로 둥글게 잘라주세요. 긴 종이도 반을 잘라주세요. 살색이 조금 보이게 접은 다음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다 만들어졌으면 하나씩 붙여주세요. 양말 무늬와 신발도 그려주세요. 준비된 눈과 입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술래 인형을 만들어 봤어요.